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좋아라 사모 웃음 한번 따라 주셨는데 모두 다 가정마다 웃음 폭탄 터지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인체공학적으로 이렇게 살펴볼 때에 사랑의 말, 따스한 말, 웃고 기뻐하고 행복한 그러한 그 에너지가 발산될 때에 우리의 뼈라든가 사람이 건강 온도가 삼십육 점 오 도입니다. 삼십육 점 오 도를 맞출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럴 때에 놀라운 역사가 과학적으로 이제 증명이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모두가 다 행복하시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아멘.
어, 이 시간에 십 분 메시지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아, 간단한 구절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할렐루야. 저는 진리가 너무 좋습니다. 왜 좋은가 하면은 제가 옛날에는 진리를 몰랐습니다. 진리가 무엇인지, 길이 어떤 것이 제가 인생의 바른 길인지, 무엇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지를 몰랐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어느 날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기수를 이처럼 사랑하사, 그 저는 제 이름을 넣습니다. 기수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기수가 나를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 저는 그래서 그런 좋은 핵심적인 구절에 제 이름을 넣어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납니다. 그래서 제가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서 자란 저 시골을 떠나지 않기를 원했던 우리 아버지, 그러나 거기에 아버지의 말씀은 참 좋은 말씀이지만 아버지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받아들일 때는 거기에 큰 비전이 없었고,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으니까 농부의, 농부가 되라는 것이 우리 아버지의 지론이었습니다. 그러던 저에게 하나님께서는 찾아오셔서 진리를 하나 둘 깨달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제가 오게 되었고 서게 되었습니다. 저는 성경 육십육 권을 갖다가 진리의 눈으로 이렇게 바라보게 됩니다. 육십육 권 한 구절 구절마다 그 진리가 샘솟고 진리의 말씀이 들어있는 그 말씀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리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진리를 깨닫고 나면서부터 아, 진리가 이렇게 내게 소중하고 귀하고 나를 살리는 말씀이구나, 생명을 살리는 그 말씀이구나. 우리가 생명을 얻어야 되지 않습니까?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누구 생명입니까? 예수 생명, 진리, 예. 예수 생명을 가지고. 그럼 어떻게 예수 생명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진리를 모르는, 몰랐던 나에게 진리가 무엇인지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하나 둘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가오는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세상 공부는 처음에 뭐 초등학교만 졸업했습니다. 졸업을 하고 시골에서 농부의 아들이 되어야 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저의 길이었습니다. 그, 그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살아야 된다는 것이 아버지의 지론이었습니다. 그런데 저에겐 그, 거기에 비전이 없었고 꿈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저에게 가르쳐 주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 둘 보여주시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은 진리가 무엇인지 하나 둘 깨달아 갈 수 있도록 시간을 주셨고 여기까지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진리로부터 오는 이 은혜를, 진리로부터 나타난 이 사랑의 에너지, 이 행복 에너지를 같이 공유하고 싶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어, 그래서 그 진리가 무엇이냐? 아, 우리 뭐 세상에서는 진리를 갖다가 여러 가지로 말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세상에서 말하는 진리는 우리에게 자유를 주지 않습니다. 세상에서는 우리에게 자유를 주지 않고 우리에게 행복한 삶을 열어갈 수 있도록 해주지 않습니다. 가지면 더 가질수록 목마른 게 세상입니다. 구하고 얻고 더 많이 가지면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것이 세상에서의 그 삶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대양 육대주의 그 바다의 물을 아무리 내가 다 사이다를 만들어 콜라를 만들어 먹더라도 끊임없이 목마른 게 우물가의 여인처럼 그와 같은 삶이지 않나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진리가 임하면은 어두움이 빛으로 변하고 진리가 임하면은 천국이 임하는 것 같습니다.
아멘.
진리가 임하면은 그때부터 우리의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줄 믿습니다. 어두웠던 내 삶의 환경이, 캄캄했던 내 앞길이, 사면초가였던 내 인생길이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주시면은 거기가 천국이요, 사랑이요, 행복한 그러한 길이 열리리라 믿습니다. 내가 아무리 뭐 별로 보잘것없고 가진 것이 그리 많다, 아, 많지 않다 할지라도 주님이 내게 와 계시면은, 진리가 와 계시면은 세상 그 모든 것을 다 얻은 것보다가 더 크다고 저는 믿습니다. 예. 그래서 진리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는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항상 행복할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진리를 가지고 오신 주님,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내가 너희 인생의 길이고 내 인생의 진리이고 내 인생의 생명이다. 그러면 우리 인생이 이 진리 되시는 예수님께서 하셨는데 그 주님이 우리가 생명의 떡으로 인생의 내 먹거리의 가장 에센셜로 가장 기본적인 그 먹거리로 오셨습니다. 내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들 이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부모, 친지, 형제, 저를 아는 여러분들, 이 주님을 만나셔서 주님이 인격이 임하시고 주님이 저 하늘에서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incarnation 하셔서 사람의 몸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만나실 때에 하나님의 인격이, 예수님의 인격이 사랑하는 여러분의 인격이 되셔서 그 하늘의 보화가, 하늘의 생명이 여러분들의 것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되려면은 말씀 안에 거할 때에, 말씀 안에 거할 때에 주님은 포, 포도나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가지다. 너가 내 안에, 내가 너 안에, 우리가 그 안에, 응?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은 과실을 많이 맺는다. 진리는 내가 억지로 알려들고 된 것이 아닙니다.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할 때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 Εν αρχῇ ἦν ὁ λόγος, καὶ ὁ λόγος πρὸς τὸν Θεόν. 하나님이 태초에 저저 창세기 시간에 창세기 그 처음 보다가 창세기는 태초에 말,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자라 했습니다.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그 시간에 그 태초보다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 이 말씀이 계신 이 태초가 훨씬 더 선재했은, 더 앞선 태초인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그 시간이 생기기 전에, 만물이 생기기 전에 이미 계셨던, 말씀으로 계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생명, 그 하나님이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정에 임하시고 생업에 임하시고 교회에 임하시고, 그래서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 막혔던 일이, 막혔던 모든 것들이 다 튀어지고 열려지고 경제가 열려지고 여러분들 음부의 세계를 철폐해버리기 위해서 천국의 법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악한 원수는 사망의 법을 깨뜨려 버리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의 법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진리의 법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생명의 법을 오셨습니다. 이 법이 여러분들이 임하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나는 부족해도 우리의 인간의 지혜가 있으면 얼마나 있겠습니까? 우리 인간이 알면 얼마나 알겠습니까? 주님의 지혜와 지식과 그 모든 보화가 하나님 말씀 안에 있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에 임할 때에, 여러분의 인생에 임할 때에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시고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놀라운 역사 임할 줄 믿습니다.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진리의 영은 성령님이 또 진리의 영이십니다. 진리의 영이 사랑하는 주 예수를 믿는 여러분들에게, 저와 저에게 와 계십니다. 할렐루야. 이분과 함께 손에 손을 잡고 이분의 인도를 따라서 이분과 함께 살아갈 때에 놀라운 일이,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아름답게 연결해지는 역사가 펼쳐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십 분 되었습니다. 이만.